안녕하세요, 머카랩입니다. 오늘은 에이아이 신규 블록체인 프로젝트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에이아이 인공지능 때문에 우리는 에이아이 혁명을 겪고 있으며 그로 인해 에이아이 관련 암호화폐들은 엄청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웹쓰리, 블록체인, 메타버스에서 더 많은 개발 성장을 보게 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우리는 향후 일 년에서 이 년 동안 에이아이 분야에서 엄청난 성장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제는 에이아이가 눈 깜짝할 사이에 코드를 작성해주고 이미지를 생성해주고 영상을 만들어주고 블로그를 작성해주는 등 모든 업무의 생산성이 대폭 늘어날 것입니다. 지금까지 그 어떤 생산성 도구와도 비교 불가한 수준의 발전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이런 생산성 증대로 인하여 수많은 대기업과 벤처 캐피탈들은 에이아이 프로젝트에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여섯 개월이라는 시간이 필요했던 프로젝트 시장조사, 기획서 작성, 사전 검증 등의 작업이 이제는 단 몇 시간 만에 가능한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에이아이 분야에 대한 관련 규제들이 생겨날 것이고 해당 규제들을 잘 해결한다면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발전을 에이아이가 이루어 내리라 확신합니다. 오늘은 씨지피티라는 신규 아이 블록체인 프로젝트를 소개하려 합니다. 지피티 프로젝트는 굉장히 흥미롭고 미래가 기대되는 프로젝트입니다. ticker는 지피티입니다. 웹사이트는 상 설명란에 링크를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지피티는 에이아이 데이터를 소유할 수 있는 엔에프티로 바꾸어주는 지케이알 레이어 이로 일상생활의 모든 작업을 수입원으로 바꾸고 에이아이 데이터를 구축하고 수익을 올리는 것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주는 매우 독특한 프로젝트입니다. 사용자는 자신의 활동 데이터를 엔에프티로 저장하고 에이아이 개발 요청에 필요한 경우 허락과 대가를 받고 공유할 수 있습니다. 크립토지피티의 에이아이 챗봇인 앨럭스는 인터넷의 공공도서관으로 오픈에이아이 모델을 활용하여 사용자의 질문에 답하거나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크립토지피티는 이더리움의 포스 전환과 엘투 사용 사례의 증가에 따라 다음 불장 사이클을 주도할 것으로 예상되는 엘투 블록체인 분야에서 경쟁력을 갖고 있습니다. 정말 너무나 흥미롭습니다. 지피티는 모바일 베타 앱을 출시하였고 주소는 영상 설명란에 달아두었습니다. 씨지피티의 트위터는 이미 이십사만 명이 넘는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으며 매일 엄청난 속도로 팔로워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프로젝트는 매우 합법적이고 확실해 보입니다. 씨이오인 저밀러 제이는 전세계적인 유통기업 알리바바 그룹의 성장 캠페인 마케팅 책임자로서 초기 성장 단계부터 럭셔리, 여행, 패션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브랜드까지 백 개 이상의 브랜드와 협력해왔습니다. 기술팀장은 리플 최고의 탈중앙화 지갑 및 거래소 게이트허브의 전 대표이자 이천십육 년부터 블록체인 개발의 초기 선구자로 활동한 디이입니다. 그는 여러 개발팀을 이끌며 비수탁형 솔루션을 구축하였고 지난 몇 년 동안은 알 및 기타 이더리움 확장 솔루션 등 기술팀의 자문을 제공했습니다. 이 정부를 위해 컨설팅을 했던 인물들도 몇 명 포함되어 있습니다. 씨지피티의 팀은 매우 강력한 팀이며 경이로운 프로젝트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앞에 나레이션을 제가 에이아이를 통해서 어, 에이아이가 이야기하게끔 만들어 봤어요. 재밌네요. 아, 아무튼 어, 에이아이 관련해서 새로운 프로젝트가 나왔고요. 이름은 크립토 지피티고, 제가 영상 설명란에다가 어, 앱을 다운받을 수 있는 주소를 어, 적어놨습니다. 링크가 달려 있고요. 아직 그 앱스토어는 지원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앱스토어는 지원 안 하고 플레이스토어의 어플만 다운받을 수 있으니까 안드로이드 사용하시는 분들은 다운받으시고 <clears throat> 해당하는 주소에 들어가면 이렇게 나옵니다. 아, 얘는 이제 제 referral인데 referral이 없으면 가입이 안 돼요. 가입이 돼도 뭐 혜택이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자세히 모르겠지만 뭐 이십 퍼센트 할인 관련 그런 혜택이 없으니까 꼭 referral 가입하시길 추천드리고요. 가입하시면 아직 어플에서는 뭐 특별한 기능은 없습니다. 지금 베타라서 출시만 해놓은 상태고, 그리고 영상 설명란에 가시면 이제 이 크립토 지피티 이 친구, 어, 사전 구매 예약하는 그런 폼 작성하는 게 있거든요. 그거 작성하셔갖고 이 친구 상장 전에 미리 매수하셔가지고 아, 한 백 배? 우리 백 배 정도 먹읍시다. 아, 아까도, 어, 에이아이가 얘기했지만 욕심 부리지 마시고 십만 원 정도만 매수하셔갖고 나중에 백 배 정도 오르면 팔자고요. 아, 그래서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 잘 활용하셔갖고 앱 다운받으시고 꼭 먼저 다운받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폼을 작성해 주시면 이제 사전 구매 예약이 됩니다. 아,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홈페이지 잠깐 들어가 보죠. 홈페이지 가보면 얘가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어, 제트케이 레이어 투를 이용한, 어, 에이아이 기반의 어떤 서비스예요. 얘는 뭐냐면 여기 알렉스라는 친구가 있어요. 마치 챗 지피티처럼 알렉스라는 에이아이에게, 어, 에이아이와 함께 여기서 이제 채팅을 할 수 있거든요. 궁금한 걸 물어볼 수 있고, 그럼 내가 물어보면 이제 알렉스가 어떤, 음, 정보를, 데이터를 찾아줄 거 아닙니까? 그 찾은 데이터를 엔에프티로 만들 수 있어. 그리고 나서, 어, 판매를 할 수 있게 뭐 그런 식으로 되어 있는, 어, 서비스입니다. 플랫폼이죠. 아, 향후에는 영상도 엔에프티화하고 뭐 사진도 혹은 내가, 어, 만든, 내가 쓴, 내가 에이아이를 통해서 작성한 소설이나 뭐 이런 것들도 엔에프티화를 할 수 있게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아, 굉장히 좀 흥미롭습니다. 여러분 이 프로젝트 놓치지 마시고 사전 예약하셔갖고, 아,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어, 이제 영상 만들기도 편해지네요. <laughs> 에이아이가 다 해주니까 내가 할 게 없어. 아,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Bye bye..